다시 아, 대한민국 난명품 대제전 어, 두 번째 작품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보이는 작품은 수채화인데요. 어, 수채화가 좀 특이하죠. 어, 기부 안쪽 무늬와 밖의 무늬가 아, 아, 자연스럽게 겹쳐 있는 모습으로 어, 그 수채화를 좋아하는 분들은 음, 특이한 그 형태의 수채화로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중투호 명명품 아가씨고요. 어, 아가씨가 또 이렇게 대주되니까 어, 또 그런대로 어, 잘 어울립니다. 항상 어, 네, 어, 네 촉에서 다섯 촉 사이로 전시장에서 주로 봤는데 또 이렇게 또 어, 다촉도 어, 매력이 있습니다. 어, 앞에 보이는 작품은 어, 복륜, 어, 복륜화죠. 복륜화 그 동선입니다. 어, 꽃이 굉장히 큰 대륜이고요. 어, 잎의 무늬도 어, 백색으로 보이는데 신화 쪽은 약간 유백색입니다. 어, 아주 좋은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수채화 명명품 수단이고요. 어, 저는 음, 이 작품은 처음 보는데요. 어, 다섯 대가 아주 균일하게 어, 수채 무늬가 화판 끝쪽으로 어, 꼭 그 붓으로 딱 찍은 것처럼 어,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어, 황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시죠? 어, 설판만 봐도 어, 바로 알 수 있는 황비입니다. 어, 황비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죠. 화색도 아주 잘 표현되고요. 그 설판의 그 설점도 어, 그 아름다운 모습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또 백화죠. 어, 전체적으로 어, 설백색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어, 동영상상에서는 약간 그 미황색으로 보이는데요. 어, 실제 모습은 어, 백색이 아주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앞에 보이는 작품은 수채화 환장이고요. 어, 참 독특하네요. 그 기부 쪽부터 화판 끝까지 무늬가 어, 꼭 그 검은 모래를 뿌려놨다고 표현할까요? 아니면 그 붓에 그 갈피를 한 번에 쫙 그은 것처럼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에, 독특하네요. 어, 명명품 황화, 어, 천황매고요. 어, 화형이 예, 굉장히 크고 어, 화판도 삼각피기로 끝변이 참 아름답죠? 동그랗게 잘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예쁜 모습이네요.
어, 앞에 보이는 작품은 그 산반화 해송으로 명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잎은 입엽성에, 어, 어떤 잎은 약간 노수엽을 띠고 있는데요. 꽃의 산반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대비가 조금 아쉽다면 아쉬울까요? 그래도 참, 음, 산반 특징이 잘 나타나져 있습니다. 어, 소심 천비소고요. 어, 네대 꽃이 아주 칠옥으로, 어, 굉장히 아름답네요. 어, 부판 안쪽에, 어, 아, 약간 그 설판이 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호무늬가 아니라, 어, 부변설을 살짝 하고 있습니다. 어, 또 그런 특징이 보이네요. 어, 앞에 보이는 작품은 수채색설, 어, 충무로 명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기부 안쪽 무늬와 바깥쪽 무늬가 좀 이렇게 끊어져 있는 듯한데도 가운데 그 자색선이 자연스럽게 또 연결을 해주네요. 어, 혀도 그 안쪽으로 훨씬 더 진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아, 홍화소심, 어, 부활이고요. 어, 많이 알려져 있죠. 어, 또 아주 그 뭐랄까요, 그 선명한 색상을 얻었는데 화색이 진한 게 아니라 그 선명한 색상을 얻었습니다. 아, 그 봉심도, 어, 화배로 단장하고요. 혀가 살짝 빠진 듯한데, 예, 균형이 있습니다. 아, 또 이런 모습을 보네요. 아, 예쁘네요. 어, 사피반이죠. 어, 명명품 미리벌입니다. 어, 녹반, 그쪽 녹색 점이, 어, 조금 굵기는 굵지는 않아도, 어, 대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화려합니다. 어, 황화소심이고요. 어, 화형이, 예, 아주 단정하네요. 어, 우리나라는 비교적 황화소심이 많이 나오는 편이죠. 어, 일본은 몇 품종이 안 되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에, 앞에 보이는 복륜화, 백복륜화인데 초가입니다. 그 잎과 꽃에 동시에, 어, 설백색으로, 어, 무늬가 참 아름답습니다. 어, 수채화, 어, 불나비로 되어 있네요. 어, 명명품이고요. 어, 이건 좀 독특하죠. 그 무늬가 그 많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어, 또 그런 그 특징을 보이고 있네요. 어, 앞에 보이는 작품은, 어, 색설화 청홍으로 되어 있네요. 어, 그 황비에서 보이는 그 색설인데요. 또 꽃대가 여러 대니까 또, 어, 조화를 이루네요. 어, 또 이런 모습을 봅니다. 어, 앞에 보이는 난초는 어, 잎은 어, 우리가 그 라사 끝에 살짝 들어있는 환엽변인데요. 에, 꽃에는 어, 라사가 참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에, 원판이죠. 어, 아주 독특한 꽃입니다. 또 이런 매력이 있네요. 어, 두화 명명품 원행두고요. 에, 원행두 특징인 그 설판이 참 예쁘죠. 어, 화형도 어, 좌우 균형이 잘 이루어져 있는 그런 아주 명품이죠. 어, 정말 예쁘네요. 어, 복륜반이죠. 어, 무늬가 굉장히 넓고요. 어, 명명품 금지 옥엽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얘기는 들었는데 실물은 제가 처음 봅니다. 어, 그 무늬량이 굉장합니다. 어, 정말 화려합니다. 어, 주금소심 동광이고요. 어, 동광하면 딱 그 굉장한 화려한 색채가 아, 떠올리실 겁니다. 역시 에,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그 명품이죠. 어, 화색 역시 굉장히 뛰어납니다. 어, 황제화고요. 명명품. 어, 녹색 투구라 하나요? 어, 아주 특이한 발색을 보이는데요. 어, 조기 개화를 해서 어, 저온에서 오랜 시간을 유지가 돼야만이 그 홍색이 뜨는 아주 독특한 그 투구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아주 독특한 기와네요. 어, 부변설이 굉장히 많은 그런 그 기와인데요. 아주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명명품 홍화소심 청홍소죠. 어, 역시 그 선홍 계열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선명한 그 홍색인데 농도는 짙하지 않아도 어, 분위기를 연출하는데 참 아름답습니다. 어, 아주 또 재밌는 꽃이 있네요. 그 산반복륜화의 그 도색이라고 할까요? 약간 그 녹색이 가미된 그 분홍색이 어, 어, 탁도가 좀 있어요. 그 아주 그, 어, 선명한 분홍색이 아니라, 그런데 그 묵직한 맛이라고 할까요? 어, 산반화는 대부분 가벼운데 반해약은 약간 묵직한 그런 맛이 있네요. 어, 정말 독특합니다. 어, 잎 모양이 잘생긴 서호반인데요. 어, 여배품으로서의 그 가치를 충분히 지닌 것 같습니다. 대비도 좋고 잎이 후육성에 아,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환엽변 또는 뭐 입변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에, 아주 당당하게 잘생겼습니다.
어, 정말 또 재밌는 기와입니다. 여기는 그 혀가 굉장히 많아요. 어, 우리나라에서도 다양한 기와가 보이죠. 그렇게 인기가 뛰어난 건 아니지만 그 품종별로 우리가 보는 데는 참 재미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두 번째 작품을 좀 보셨고요. 어, 곧 이어서 또 세 번째 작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